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십일월 육일 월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하니. 아멘. 압살롬의 반란 이후 그 다음 왕위 후보자로 가장 유력했던 사람은 아도니야였습니다. 그리고 아도니야는 외모가 준수하고 부족함이 없었으며 아버지 다윗의 신임을 받고 있던 아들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다윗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람은 아도니야가 아니라 솔로몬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도니야는 오늘 말씀과 같이 스스로를 높였고 솔로몬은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아도니야에 대해 스스로 높여 왕이 되리라 라고 말하는 사람으로 기록합니다. 그러나 솔로몬에 대해서는 삼 장 삼 절에서 여호와를 사랑하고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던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차이가 아도니야가 아닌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은 스스로를 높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 될 만한 자로 어울리는 사람은 세상의 조건에 맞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배하기를 기뻐했던 솔로몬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는 이유는 나에게 세상에 많은 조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세상이 보기에 좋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고 아름다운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높이기보다 하나님을 높이며 찬송하기를 기뻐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세우시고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배하는 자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세상의 조건들을 넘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스스로를 높이기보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세우실 때 우리가 믿음으로 온전히 서며 쓰임받는 복된 자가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